자, 일 부 시작합니다. 지금 애들 다 마시고 있다. 다 했어? 아니나.
음.
아까 왔던 분이 수학쌤이거든. 니네 아파트 앞에 있는 옥수 위에 있는 수학쌤이다.
음.
아빠랑도 친구고. 다 했어?
이게 뭘까요?
<laughs> 야, 거기까지는 나와야지.
이거 이건 기억이 나는데 이건 기억.
그 정도면 그래도 열심히 했다. 뭐 검색하는데?
이거
단어? 문법 푸는데 뭐 단어를 검색하냐?
해석해야 될 것 같아서.
그래? 보자. 다 맞았어? 그럼.
아까 그거.
한 개?
어, 아니, 두 개?
그럼. 두 개? 두 개까지는 봐주지 뭐. 커트라인 두 개니까 하나 뭐야?
응.
대응물, correspondent 이런 거 있네. 자, 단어 통과했고, 과제 풀이 갑니다. 자, 오늘은 맨 앞에 거 한번 봐봐. 두 아기들 틀렸길래. 난 솔직히 이거 틀린 거 잘 이해가 안 돼요. 숙제를 했는데. 삽입 문제. 자, 봐봐. 자, unfrequently, 아니, unfortunately, 불행히도, frequent use of cosmetic, 또는 cosmetics가 뭐게?
모르겠어요.
아는 건데? 나 봐봐. 오. 아니, 나 보게.
화장품?
어, 화장품. 화장품의 빈번한 이용은 can have negative consequence, 부정적인 영향을 가질 수 있다. 건강에. 또 나 들었지? 순서가 뭐가 있나?
네?
순서.
Negative consequence.
또 뭐 찾은 거 없어?
Unfortunately.
어. Unfortunately 갖고 뭔 생각을 하냐?
대조.
그래서 앞에는 무슨 내용 나올 것 같아?
화장품이 좋다거나 자주 쓰는.
음. 자, 이렇게 다 했거든? 분명히 앞에 뭐가 나올까? 뒤에 뭐가 나올까? 뒤에는 부정적인 게 나오고 앞에는 좋은 게 나올까? 나 예상을 했어요. 좋은 거 예상이 좀 약하네. 앞에 좋은 게 나오니까 불행히도 안 좋은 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이 문제는 결국 어떻게 푸는 겁니까? 일 번 다음에 좋은 거 나쁜 거, 이 번 다음에 좋은 거 나쁜 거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또 하나 다 골라봐.
삼 번?
헐.
아니, 해석 뒤에 해석이 좀.
해석을 왜 하니, 해석을. 자, 일 번 다음에 furthermore란 순서가 있고 그 밑에 줄에 to enhance their appearance 보입니까?
네.
자, enhance appearance니까 외모를 enhance.
높이다.
안 들려, 안 들려?
높이다.
어, 높이다. 그 외모를 향상시킨다는 거니까 좋아, 나빠?
좋아요.
좋아요. 그 바로 밑에, enhance 바로 밑에 뭐 cosmetics develop facial blemishes. 자, blemish가 뭡니까?
저.
잡티지. 잡티를 발전시키는 게 좋아, 나빠?
안 좋아요?
안 좋잖아. 그럼 다 몇 번 나오겠니?
이 번.
이렇게 쉽게 나오는 문제예요. 근데 엄청 많이 틀리네? 월수금 놈들도. 틀린 문제야? 그것도 숙제인데? 이 자리를 푸는 게 아니고 그 오죽하면 내가 설명을 하겠냐 이 아이야. 그래서 이런 문제 틀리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 문법으로 갑니다. 자, 일 번에 에이번. 아연아, 먼저 할래? 나중에 할래?
음, 음,
먼저 하는 게 좋을걸? 어, 먼저 해. 에이번 쉽잖아. 자, is냐 are냐 물어봤습니다. 뭘 써야 돼요?
음, 그 단수 동사예요.
왜? is? 왜?
One of 동, 동명 단수 동사.
자, one of 다음 뭐라고?
복수명사.
어, one of 다음에는 복수명사 당연히 나오겠고, 이거 영화 가려고 하냐, 주어는 one이니까 동사는 is가 되겠지. 자, 도니가 B번 설명합니다.
engage가 뭐예요?
Engage 참여하다.
참여하다요?
네.
어, 그러면은 to요.
네, to가 되겠지, 당연히. 그게 뭐냐면은, 지금 to냐, so냐 물어봤는데, 사실 문제를 물어보려면은 이게 아니고 이걸 물어봐야 돼요. too냐 enough냐, 그걸 물어봐야 뒤에 to 부정사랑 결합이 됐을 때 뭐뭐하기에 충분히 뭐뭐하냐, 너무 뭐뭐하냐, 긍정이냐, 부정이냐 이렇게 따지는 거거든. so가 나올 때 to가 나오기는 어렵잖아. so가 나올 때 to가 나오는 경우는 이런 건 되지. So as to. 떨어져도 됩니다. So as to가 붙으면 뜻이 뭐다?
So as to.
모르겠어요.
아이, 뭐하기 위해서 in order to랑 똑같잖아. 떨어져 있으면 결과가 되지. 너무 뭐뭐하다. 그래서 그 결과. 지금은 문제 가치가 없이 뒤에 to 부정사 있으니까 to다. 바로 나올 수 있습니다. 하... C번 don't.
전치사에 which 붙으면 뒷문장 완전해야 하니까.
그래서?
그래서 which요.
그래서 which야? What은 왜 안 돼 그럼?
뒷문장 완전하니까.
음, 나 해봐.
아니에요?
완전할까 불완전할까? 얘는 이거의 목적어 될 수 있지. 뭐야? 전치사 뒤에 있던 게 앞으로 가도 되잖아. 뒤에 있으면 뒤에 목적 없으니까 불완전하다고 할 거 아니야. 왜 앞으로 갔잖아 지금. 얘가 없으니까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해야지. 아니 이거는 which나 what이랑 똑같아요. 어차피 여기 완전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즉 뒤에 완전 불완전도 which랑 what이랑 똑같잖아. 왜? Who which what 괄호한테 뒤에 문장 불완전하다 이렇게 했을 거 아니야. 그럼 만약에 뒤가 완전해서 보다면 다른 것도 되는 거고 불완전하면 둘 다 안 되고. 그럼 차이점이 뭡니까? Which랑 what의 차이점. 일단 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안 보냐? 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쉼표 컴마가 찍혀있지? What은 계속적 용법이 안 되잖아.
음.
그런데 아 여기에도 있네? 이러면 컴마 컴마는 괄호 치는 거니까 what이 가능할 수도 있겠지. 물론 이럴 때도 잘 안 쓰긴 하지만 그래서 근본적인 거 선행사가 있냐 없냐를 따집니다. 선행사가 없으면 아니다.
What?
어, 있으면 which 이렇게 되지? 그래서 해석을 하면은 unlike a serious hangover, 심각한 뭐 피로와는 달리, 숙취와는 달리. 어떤 숙취냐? 연구자들이 씨에프에스에 비유한, 비교한. 그래서 hangover가 선행사가 되기 때문에 which가 답이 되는 거예요. 요거는 해석을 좀 했어야 돼. 전치사랑 관계없고 뒷문장 완전 관계없다. 도나 이 번 뭐 할래?
안 보여? 그럼 내가 물어볼게. 일 번이 맞을까 틀릴까?
틀려요.
일 번이 틀렸다. 왜?
아니, 아니, 맞아요.
왜?
부정어문도.
어, 아니다 들었어? 문장 시작이 not until 돼 있지. 부정어문 되니까 의문문 어순이 나와서 could I가 맞습니다. 오히려. 오늘 삼 번도 맞을까 틀릴까?
맞아요.
왜?
문장 안에 주어 있고 동사 있으니까.
동사가 있어.
Appear.
자, lifeguard 다음에 appeared 동사 있습니다. 그리고 securing 다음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securing이 틀릴 이유가 없지.
음.
자, 세 개 남았습니다. 찍어봐.
오 번.
왜?
이 번, 사 번은 맞는 거.
<laughs> 오 번은 그냥 틀린 것 같아?
아니, 그것도 아닌데.
맞아, 마.
오 번 맞아요?
네. 나 해봐라. 뭐가 떠올라?
조동사가 가정법.
그래서 이 떠올라야지. 그럼 가정법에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대답하고 있어야 돼. if절하고 주절하고 시제 일치되는 게 제일 많이 나오지. if절 찾아봐.
If we have not been, had not been.
음. 시작이 과거 완료로 나왔지. 보여?
네.
그러니까 주절도 과거 완료가 나와야 되는데 어? 과거가 나왔으니까 틀렸지. 이해됐어? 이렇게 쉬워요, 문법은. 삼 번으로 갑니다. 자, 삼 번에 they냐 their냐 물어봤는데 뭐 얘들 문제 푸는 방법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이런 것도 괜찮아요. They를 받을 복수명사가 앞에 뭐가 있습니까?
없어요.
어, 이 문장에는 없고 앞 문장엔 bullies 이거밖에 없거든. 근데 bully는 괴롭힘, 안 좋은 건데 그것들은 단계다. 네가 취할 수 있는 말이 안 되지. 그래서 네가 취할 수 있는 여러 단계가 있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되니까 their가 답이 됩니다. 이건 해석을 조금 해야 되는 거고. B번은 괄호가 잘못 쳐져 있어요. used to냐, were used to냐 이렇게 물어본 문제예요. 저가 bullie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돈 골라볼까?
Were used to.
왜?
아, 잠시만요. 그, 그, I used.
왜?
아니, 아니요. Were used to.
왜? <laughs>
예. 빌, 어, bullies는,
이거는 해석 문제지.
네.
자, 일단 사물이니까 bully가 이게 가능합니다. 그 다음 시제가 과거에 지워.
네.
과거 습관이나 상태 이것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사람이면 ing 써야 되니까 바로 틀렸다 할 수 있는데 사물이기 때문에 아 이건 해석 문제입니다. 위에 거는 뭐뭐 하기 위해 이용됐다지?
네.
밑에 거는 뭐뭐 되곤 했다, 뭐뭐 됐다. 그럼 bully는 괴롭힘은 used to, were used to be restricted면은 제한되기 위해 이용됐다. 괴롭히는 게 어떤 방법으로 이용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지. 그래서 were used to는 안 되고 used to를 써야 괴롭히는 것이 뭐뭐로 제한됐다. 이렇게 해서 used to를 골라 써야 됩니다. 이건 해석 문제예요. 삼 번은 A번도 해석 좀 해야 되고 B번도 해석해야 되고 좀 귀찮지? 자, 아연이가 C번 설명합니다.
음, 새로운 무기가 신청 받게 돼서.
새로운 도구라고 써놓고 왜 무기라고 말해?
그 비슷하지 않아요?
도구랑 무기랑?
도구.
어. 도구가 신청받는다는 게 무슨 말이야?
음, 다른 걸로 할게요.
<laughs> 그냥 능동이야 수동이야 물어봤으니까 목적 없으니까 수동이다 이래도 되고 적용되다 그런 거야. 적용하다가 수동태가 돼서. 그게 제일 무난하지. 자, 사 번으로 갑니다. 또 나 이 번이 맞을까 틀릴까?
음, 맞아요.
왜?
음, 안 틀린 건 것 같은데?
주어가 뭔데?
The whole point.
포인트가 주어니까 was 맞지?
음,
그럼 삼 번은 맞을까 틀릴까 더?
맞아요.
맞아? 삼 번이 왜 맞아? holding에 줄이 써져 있어요. 제일 먼저 뭐 합니까?
동사 찾아요.
자, 주어가 뭡니까, 아연?
Simple bed.
어, 시츠가 주어입니다. 동사 찾아봐.
아, hold요.
동사가 없지?
네.
아니, 나 동사 없는 거 알겠어? 동사가 없으니까 삼 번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아니, 나 동사가 없다고?
음.
주어는 뭔데?
주어요?
응.
그 무슨 사진이요?
<coughs> 영어로.
Ten years ugliest pictures?
One of 돼 있잖니. 그러니까 그 중에 한 사진이니까 one이 주어지.
어,
아까 문제로도 했잖아. 동사는?
동사요?
어.
음,
아니, 아까 얘 which what 하면서 괄호 쳐라 그랬잖아. 이것도 괄호 치면 돼, 그냥.
음,
Hangs 뭐 hangs 있잖아.
음,
동사 있는데 없다 그래갖고 말을 한 거예요. 자, 문법 질문합니다. 도운 질문 없어? 과연? 자, 그러면은 해석으로 갑니다. 자, it was not long, however, before, however 앞에 와도 되니까 밑에 it was not long before 있지? 곧 금방 하면 됩니다. 하지만 금방 나는 발견했다. 네, 찾았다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뭘 발견했냐면은 자, that절을 발견한 겁니다. This pleasant young fellow, 이 유쾌한 젊은 동, 동료가, 젊은 친구가 could do practically anything. 도훈에서
실제로 어, 어떤 것도 할 수 있다는.
어, 그렇게 하면 되지. 실제로 어떤 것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자, in the carpenter or 뭐, carpentry or mechanical field. 목공 분야 혹은 기계 분야에서. Everything이 아니고 anything이니까 어떤 것을 해석을 했어야지. 자, 그 다음 따라했습니다. When it comes to ing.
When it comes to ing.
음, come to ing.
ing 할 때 외우고 있어야 돼요. 도훈아 뜻?
뭐뭐에 대해서.
어. Repairing or building. 수리하거나 뭔가를 건설하는 거, 만드는 거에 대해서 자, 해석하고 의미 물어볼 겁니다. He knew. 그는 알았다. Not the word. 말이 아니라 but 해석 안 하지. The action. 행동을. 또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는 말이 아니라 행동을 알았다.
헐? 아연, 이게 무슨 말이야?
음, 음,
막 말만 떠버리는 사람이 아니고 실천하는 사람이다 이거예요. 별거 아닌데 왜 아는데 말을 안 한 거지? 대답도 안 하고. 자, 그 다음 칠십구 번. This has been a year. 이것은 해였다. 이상하지? 자연스럽게 안 나올까? This has been a year of 했는데 돈
음,
this.
이 해는?
이해는 좀 괜찮아요. 좀 발전시켜봐. 쉬워?
올해는?
어, 올해는 그러면 되지. 아니다, 뭐라고?
올해는.
어. 올해는 of 이하의 해였다. 어떤 해냐? Long sunshine. 긴 햇빛의 해였다. 그리고 이게 무슨 말인지 생각하는 겁니다. 긴 햇빛의 해가 무슨 말일까? 긴 햇빛. 해가 올해 아주 잘 들었다. 날씨가 좋았었다. 이런 얘기예요. 자, month has followed month. 야, 뭘 따라다녀? 스토커 다니고 막 달이 달을 따랐다. 달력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달라, 연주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달이 달을 따랐다가 달이 어, 이어졌다는 얘기지.
바뀐,
자, 그 다음에 도지 갑니다. With little unkindness.
어, unkindness?
불친절함.
어, 그냥 그렇게 적혀야죠.
어, 그럼 돼. 대박.
하늘에 약간의 불친절함.
똑같네, 똑같아.
안 돼.
내가 왜 물어봤냐 하면은 little 다음에 un 붙었잖아.
네. 네.
little도 부정, un도 부정. 아예 없이 생각하면 됩니다. 직역하면은 불친절함을 거의 갖지 않은 채. 하늘의 불친절함이 거의 없는 채. little 부정을 하고 a가 있어야 긍정이라고. 아니다, 뭐가 있어야 긍정이라고?
어?
어, a little 약간, little 거의 없는. 그래서 앞에도 날씨 좋았다 그랬잖아. 하늘에 불친절함이 거의 없는 채 달이 이어졌다. 그 다음 I scarcely marked. 나는 거의 표시하다가 아니고 밑에 나와 있습니다. 주목하다, 생각하다. 이건 둘 다 좋아요. 난 거의 생각하지 않았다. 주목하지 않았다. 자, 그 다음에가 목적어입니다. when 이하가. 칠월이 팔월로 갈 때, 팔월이 구월로 갈 때를. 왜 를 안 붙입니까? 응?
자, 그 다음 돈. I thought it summer still.
나는 여름이 여전하다고 생각하고
어, 잘했습니다. 지금 it을 해석을 했을까 안 했을까?
안 했어.
왜 안 했습니까? 원래 비인칭 주어로 나오는 게 목적어로 간 거지? 아니, 이해됨? 말로 해. 그 표정으로 설명 더 해라. 표정만 짓지 말고. 그것은 여름이다라고 안 하지? 보지도 않고 끄떡이네. 여름이다라고 하지? 해석 안 하잖아. 그럼 여기에다가 I think을 붙이는 거야. 뭐 that을 써도 되는데 이 사람은 접속사를 안 쓰고 얘를 이렇게 한 거야. 그럼 목적어, 목적격, 보어 뭐 이런 식의 문장이 나오거든. 나는 생각했다. 그것이 여름이라고. 안 해. 비인칭 주어니까. 나는 생각한다. 여름이라고. Still 여전히 여, 여전히 여름이라고 생각한다. 자, 그 다음 I see 나는 본다. 나는 본다 하면은 지각동사 이런 거 안 떠올라? 자, the lanes 밑에 골목길, 오솔길 둘 중에 다 돼, 다 돼. 나는 본다. 오솔길이 yellow purified 노랗게 정화되는 것을. 지각동사로 해석을 했잖아. With flowers of autumn 가을의 꽃으로. 꽃을 가지나면 좀 이상할 텐데. 자, 해석 질문 없으면 빈칸으로 갑니다. 이제 돈의 마지막 고비예요. 답을 맞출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빈칸하고 보기에서 근거문 해석 잘 들어. 자, 빈칸 문장에서 아이니가 좀 해주세요.
음, 글쓰기의 가장 큰 위험 중 하나는
음, that 이하다지. 자, that 이하 주어까지 잘했네. 주어까지만 해볼까?
주어까지요?
첫 번째 줄이 주어까지 해석한 거잖아.
단어나 구두점에 관한 가장 단순한 선택은?
어, 잘했습니다. 그게 가끔 빈칸을 할 수 있다는 것이다야. 빈칸 다음에 방법으로인데 불공평해 보이는 방법으로 이런 거거든. 자, 돈이 이해됐습니까? 문제가 뭡니까, 도훈아? 지금 뭐 물어본 거야?
음,
글쓰기의 장점, 단점?
단점,
위험 중 하나 물어봤지? 그게 뭐라고?
단점.
뭐에 관한 한? 뭐에 대해서?
아,
Wording, 단어 배치 같은 거예요.
네.
Wording이나 맞춤, 마침표지, punctuation. 그거와 같은 선택의 가장 단순한 선택이 빈칸할 수 있대요. 불공평해 보이는 방식으로. 이게 문제입니다. 자, 보기 일 번 연주. 드러낼 수 있다는 것이다. 숨겨진 너의 의도를. 이 번 왜곡할 수 있다는 것이다. 문장의 의미를. 이거 분류가 왜 나와? 삼 번 prejudice 다음에 목적어가 있지. 너의 청중에게 편견을 갖게 할 수 있다는 것이다. 너에게 반대해서. 편견하는 게 없어. 이런 말이 이상해. 사 번 테스트할 수 있다는 것이다. 청중의 독해 능력을. 오 번 만들 수 있다는 것이다. 격렬한 토론을 너의 글 주제에 대해. 자, 글쓰기에 위험한 것 중에 하나가 wording이나 punctuation에 관한 뭐냐? 보기가 다 다릅니다. 자, 이제 근거문은 누가 봐도 그거를 했습니다. 누가 봐도 그게 뭐겠니, 도나?
마지막.
문장이지. 연지야, 들었니? 누가 봐도 그거를 해야 됩니다. 뒤에 뭐 의문문 이거 한 사람도 있는데 그건 조금 약해요. 그리고 빈칸 문장의 it은 비인칭 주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아이나 마지막 문장 해석 좀 읽어주세요.
음,
조금만 크게 읽어, 읽어주세요.
다른 말로 정확하게 쓰고 여전히 당신의 언어 능력에 대한 당신의 독자들의 생각을 불쾌하게.
하는 것은 가능하다지. It is possible이 it이 가짜 주어고 그것은 가능하다. 즉 뭐가? 정확하게 쓰고 여전히 독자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것은 너의 언어 능력에 대해서. 돈 이해됐음? 그럼 다 골라와.
이 번?
문장의 의미를 왜곡한다.
아니, 아니요.
왜?
문장의 의미가 아니라
그래.
청중들 자기.
삼 번이 나와야지.
음.
글 쓴 사람에 대해서 청중이 편견을 갖게 할 수 있다. 이게 나와야 된다고.
근데 against는 왜 나온 거예요?
Against는 얘랑 반대말이지. 자, 여기 뭐 사람이 나왔다. 아니면 어떤 안건 같은 게 나왔다. A에 찬성한다는 얘기예요. For는. Against는 A에 반대한다는 말이고.
아, 근데 이, 이 맥락에서 왜 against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글을 정확하게 썼어. 잘 썼어, 글을.
근데 잘 썼는데 독자의 기분을 불, 독자가 나한테 불쾌하게 느끼는 거지. 누구한테 불쾌하게 느껴? 나한테. 그럼 나한테니까 for라고 쓰진 않을 거 아니야. against 쓴 거지. 그런 좋은 거 나쁜 거를 안 따지고 싶으면 about 쓰면 돼. 이 사람은 나쁜 거를 강조하려고 against 쓴 거예요. 아, 나 이해됐어? 이거는 많이 틀렸습니다. 많이 틀렸는데 문제를 풀 때 숙제이기 때문에 근거문 가지고 자기가 내가 근거문이라 생각한 거 가지고 잘 안 나오면은 예문을 다 읽어봤어야 돼요. 빈칸 다음에 예문이니까. 안 읽어봤어? 네, 숙제인데.
해석이 안 돼.
그러면은 막 해석하려고 고민하다가 어, 이 부분 해석이 잘 안 돼. 또 질문할 게 생기고 그래야 됩니다. 좀 아쉬웠습니다. 자, 질문. 질문? 없으면 잠시 후에 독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